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저번에 하신 말씀 중에 아니 뭐 빨리 둬도 뭐라 그래, 늦게 둬도 뭐라 그래, 뭐 생각해도 안 돼, 뭐 어느 장단에 맞추냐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뭐 받아들여야죠. 그냥 그날그날 제 기분에 따라서 저는 표현을 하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건 다 제 마음이죠. <laughs> 다 제 마음이 되는 겁니다. 뭐 정답이랄 게 없어요, 사실. 그냥 상대가 저를 만났다는 자체가 그냥 이런 험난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뭐 이기든가, 바둑 이기든가 나한테. 안녕하세요. 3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야 이게? 이런 행마가 있습니까? 일단 처음 보는 행마는 냅두면 됩니다. 막으면 설마 여기 끊어오겠다는 건가? 뭐 이렇게 빨리 둬 바둑을. 자, 여기서는 한 칸을 띄어서 둘 수도 있고 그냥 바로 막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하나 더 밀어서 이러고 이제 한 칸 띄어서 받아줘야죠. 그럼 여기도 급하고 여기도 급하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기분이 당연히 나쁘지 않을까 싶네요.
시작합니다.
자, 다가가고 밀면 한 칸 이거는 행마에 힘이 없죠. 한 번 더 밀고 늘 때 뭐 나가서, 자, 날일자 뛰면 들여다보고 예상을 자꾸 벗어나는군요. 5승 3패인데. 자, 들여다보고 쌍립 쓰면 중앙을 나가줍니다. 자, 또 날일자. 여기 뭐 감당됩니까 지금? 좌상기 어떡할 거야? 너무 큰데? 자, 일단 그래도 흑이 나름대로 침착한 게 상대가 집이 커 보였지만 my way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는 게 또 나름 전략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침투. 약간 약해 보이니까 날일자 정도 날라가서 자, 한 칸을 띄어서 뭐 이런 돌은 타개가 굉장히 쉽죠. 여기서는 뭐 붙여서 손쉽게 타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단수 치면 패로 버티고요. 늘고 이거 뭐 쭉쭉 밀어주면야 뭐 백의 입장에선 고맙지. <clears throat> 우상귀는 살아있는 돌 아닙니까? 이거 사활 걸립니까? 요 부분이 약간 좀 있어서 그래도 괜찮지 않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보자. 먼저 붙이는 수가 좀 신경 쓰이기는 하는데 이걸 붙여놓은 이유는 뭐냐 하면 여길 붙일 때 이렇게 젖히겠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붙여놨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응수타진 이런 것도 기분 나쁘죠. 집이었다라고 생각하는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비빔밥 작전 들어오면 기분 나쁩니다. 자, 이건 치고 이어서 나가면 갈라가겠다는 얘기인데 그거는 밀어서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두면 이거 두고 빠질 때 한 칸 뛰면 찌르고 맞고 잇고 뒤로 이어서 흑이 끊어오긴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이렇게 넘어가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밀고 살든 넘든 뭐 해야 되는데 중앙을 젖혀간다든가
하나, 둘,
지금 흑이 만약에 이거 잡으러 간다 그러면 이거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변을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거 양곤만데 괜찮아요 라고 생각하신 분 계실까봐 제가 설명드린 거죠. 이거 버릴 수도 있다는 거지.
하나,
자, 치고 젖히면 흑이 이거 살리려면 여기 젖혀야 되는데 그럼 패가 나죠. 이거는 뒤로 잇고 이어서 흑이 잡힌 그림이죠. 바깥 공배가 하나 더 있으니까 거의 뭐 번개 속도로 수읽기를 지금 한 것 같은데 뭐 어렵지 않은 수읽기이기 때문에
셋,
자, 나갑니다. 이거 밀어서 지금 이거 잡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거 잡았으면은 얘 줘도 되지.
덩어리는 얘가 더 커 보일지언정 얘는 잡음으로써 흑의 진영을 모조리 깼죠. 공백까지 다 포함하면은 절대 얘한테 밀리지 않는 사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굉장히 맛이 나쁘게 두는 느낌인데. 근데 뭐 얘만 먹으면 되니까. 지금 보면 얘네가 잡힌 게 몇 집 정도 될까요? 4, 5, 6, 7, 8, 8집. 아니 8집이 아니라 8개, 16에 19, 20, 한 30집 약간 더 되겠죠.
하나,
근데 지금 얘 잡고 흑 진영 깬 거만 해도 절대 밀리지 않는 사이즈죠, 얘가. 일단 잡은 게 몇 개야? 4, 5, 6, 7, 8, 9. 얘보다 한 개 더 많습니다. 9, 18집에 20, 30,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절대 안 밀리는 사이즈죠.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이것도 안을 젖히고 빠지는 수가 지금 있어 보이는데요. 축이 안 되거든요. 얘 때문에 축이 안 되잖아. 장문도 안 됩니다. 나가서. 얘도 안 됩니다. 단수 치고 밀면. 자, 밀면. 밀었는데 여길 들어온다. 이거는 통으로 잡으러 가야겠죠? 어차피 상대도 지금 뭐 불리함을 의식하고 둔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잘 안 돼 보입니다. 자체적으로 사는 것도 어려워 보이고 여기 끼어가는 수만 좀 제가 신경 쓰면 되겠죠, 이제. 그럼 이으면 끼우는 수 있으니까 붙여서 방어합니다.
하나, 둘, 넷, 다섯,
자, 이런 거 날일자 날아가면은 사활이 걸리는 그림이고, 자, 이런 거 뭐 냅두고, 왜냐하면 이어져도 못 살아있는 그림이잖아요. 자, 넘어가면 손빼도 잡혀있는 그림이니까 잡습니다.
자, 넘어가면 손 빼도 이쪽에서 집이 안 나죠. 두 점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처음에 왜 그렇게 빨리 뒀어? 형 성격 알면서. 아, 모르겠죠, 상대는. 중국 사람이니까. 형 승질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 두죠. 제가 또 가장 싫어하는 게 그 저보다 빨리 두려고 하는 그 제스처. 때려버려. 저보다 빨리 두는 거는 저는 도저히 못 봅니다. 내로남불이죠. 저는 천천히 둬도 되고 저는 빨리 둬도 되고 상대는 저보다 빨리 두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저번에 하신 말씀 중에 아니 뭐 빨리 둬도 뭐라 그래, 늦게 둬도 뭐라 그래, 뭐 생각해도 안 돼, 뭐 어느 장단에 맞추냐 이런 얘기를 이제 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뭐 받아들여야죠. 그냥 그날그날 제 기분에 따라서 저는 표현을 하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건 다 제 마음이죠. <laughs> 다 제 마음이 되는 겁니다. 뭐 정답이랄 게 없어요, 사실. 그냥 상대가 저를 만났다는 자체가 그냥 이런 험난한 과정을 겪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뭐 이기든가, 바둑 이기든가 나한테. 저한테 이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상대가. 그럼. 이길 실력 안 되면 그냥 이 얘기 듣고 저 얘기 듣고 하는 거죠. 또 잡혔죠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이것도 지금 수가 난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는 약간 그런 생각을 했죠. 문득. 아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아니 바둑을 빨리 둬도 뭐라 그래, 늦게 둬도 뭐라 그래 이러니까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또 헷갈리실 수도 있잖아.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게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싶었는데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더라고. <laughs> 아, 전부 다 농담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여러분. 개그 콘서트 볼 때 우는 거랑 다름없어. 이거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자, 일단은 상대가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굳이 찝자면 이렇게 하변 쪽에 세 칸 가는 이런 수도 잘 나오는 수는 아니에요. 뭐 여기를 두는 거는 이제 종종 나왔고, 뭐 두 칸, 알일자, 뭐 붙이는 수, 보편적으로 많이 나오는 수들은 이제 이런 식의 방금 보여드린 변화들이고, 이런 수는 잘 안 나옵니다. 좋은 게 없어요, 이게. 아니 침투도 남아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사선이기 때문에 세력선이라는 기준이 딱 쓰잖아요. 그럼 얘를 둔 이유가 뭐냐? 세력을 만들겠다. 구체적인 뭔가에 대한 작전이 있단 말이에요. 얘는 도대체 뭐냐 이거죠. 너는 이 바둑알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너는 도대체 여기 왜 와 있니? 라고 물어보면 할 말이 없거든. 세력도 아니고, 그렇다고 여기 침투하는 게 있어서 집도 아니고, 너는 이름이 뭐니? 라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붙이고 이제 치받고 여길 뒀는데, 이거는 뭐 일단 이 세상에서 없는 수를 제가 처음 본 것 같은데, 제가 바둑하는 역사상 이런 수를 본 적이 없어요. 여기서 치받고 끊는 수는 많이 봤는데 여기서 갑자기 이걸 젖히는 거는 제가 바둑을 초등학교 6학년 가까이 돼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이후로 본 적이 없는 수예요. 이거는. 여기 젖히는 수는. 바둑 교실을 어디 다니셨는지 모르겠는데 상대가 잘못 배웠습니다. 안 다녔을 수도 있고 독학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급해졌잖아요. 얘가. 왜 스스로 양곤마 형태를 만든 거죠? 여기도 급했고 여기도 급했고. 그러니까 이런 행마도 안 좋은 행마입니다. 밀고 뛸 때 뛰어나가는 게 낫지, 이렇게 뭔가 해주는 행마는 여기가 너무 단단해지기 때문에 좋은 행마가 아니에요. 이 입구자는. 저는 보통 이런 입구자 수를 볼 때 이런 행마의 이런 표시를 해요. 그 오징어 행마다. 흐물흐물 된다. 차라리 밀고 힘있게 뛴 다음에 이 돌이 전부 살아갔을 때를 대비하면 이런 데 침투를 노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행마는 정말 안 좋은 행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명 오징어 행마. 그리고 여기 뛰는 거, 뛸 거면은 이거 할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설마 여기서 이거 끼우는 수를 걱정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바둑을 약간 좀 기초부터 다시 다지셔야 되는 실력이에요. 이게 걱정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좀 다시 그냥 차근차근 공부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찔러 두고 이렇게 둔 거잖아요. 이게 아니면 여기를 찌를 이유가 없어요. 지금 이게 걱정된 거야, 상대는. 여기 끼울까 봐. 아니면 이걸 찔러둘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만약에 내가 방금 이거를 생각하고 여기를 생각을 했다. 만약에 나 같아도 그렇게 둘 것 같은데 이런 분들 계시면 기초부터 조금 다시 다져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기초만 올라가도 기력이 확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희망을 드리는 거예요. 빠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약간 천천히 가야 된다 이거죠. <clears throat> 뭔가 명언 터트린 것 같은데 이 기립박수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빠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천천히 간다. 이거 뭔가 있어 보이는데. 자, 뭐 그만 주 떠들고 일단 지금 흐름이 백이 너무 좋죠. 집 차이는 9.7집, 약 10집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그리고 침투하니까 여기서 늘지 않은 이유는 뭐냐? 그럼 늘 수도 있죠. 당연히. 늘어도 절대 잡힐 돌이는 아닌데 그냥 가볍게 둔 이유가 그래 적당히 해서 너 먹어라 이거예요. 이거 먹든가 말든가. 만약에 여기서 제가 손을 빼는 보기도 있잖아요. 손을 뺐어. 그럼 뭐 잡는다라고 가정하면 예를 들자면 그냥 모양을 약간 좀 지웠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죠. 활용. 여기 왔으니까 선수로. 너무 좀 어렵게 설명드린 것 같기도 한데 그냥 가볍게 어느 정도만 삭감하겠다라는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두면 왠지 날일자 날아갔을 때 돌이 좀 무겁다라는 이미지가 좀 있으니까 여길 날일자나 한 칸 이런 걸 띄었을 때 상대방의 응수 여하에 따라서 내가 이 돌을 살릴지 말릴지에 대한 판단을 하겠다. 그런 뜻에서 이런 날일자 한 칸 행마가 종종 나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붙인 거는 어차피 잡힐 돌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일단 붙여본 거고, 뭐 이런 거 나와서 끊는다 그러면 이런 거 이제 붙였을 때 뭐 쉽게 타개가 되겠죠. 그냥 나가도 되고 잘 잡힐 돌이 아닙니다. 젖혀도 되고. 자, 쭉 진행하고 끊었는데 여기서 흑이 이 늘어간 수로는 그냥 한 칸 띄어서 아예 갈라가는 게 낫겠죠. 그럼 이제 백은 잡든가 날일자 가든가 해서 잡는 게 좀 두터워 보이는데 요렇게 되면은 흑 저도 이거를 살리려고 달려들 겁니다. 이제는 실전하고는 여기 하변 쪽 잡는 사이즈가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얘는 좀 작게 잡은 거고 상대가 지금 키워왔기 때문에 키운 다음에 여기 왔잖아요. 이제는 약간 생각이 바뀔 타이밍이죠. 얘 두 점까지 키웠네? 그러면은 이거 잡혀줘도 두 점 먹고 하변 침투해서 이득 보면 여기서 본 손해를 다 뽑아낼 수 있다라는 그런 계산을 좀 이제 세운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신 게 멀리 봤을 때 그 정도 단계 가려면 어디까지 실력이 늘어야 되느냐, 어느 정도 해야 되느냐라고 여쭤보신다면 경험을 많이 쌓아야죠. 이런 거는. 이런 바둑 저런 바둑을 많이 둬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보면은 아마 초보자분들이 봤을 때는 야, 이렇게 큰 걸 어떻게 줄까라는 생각을 대다수 하실 거예요. 저 역시도 당연히 옛날에는 너무 당연한 생각으로 들었죠. 근데 이런 걸 줘도 여기서 이득 보고 여기서 또 이득을 볼 수밖에 없잖아. 지금 근처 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두텁고 엷고. 그러니까 충분히 아, 이거는 뭐 경험에서 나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이거 잡혀도 충분히 뽑아 먹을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 결과가 얘기해 줬잖아. 이거 딱 잡았잖아. 이거 잡은 것만 해도 대충 봐도 20집이 넘잖아요, 여기가. 그럼 여기서 20집 빼면 뭐 남는 게 있습니까? 이게 8개잖아요. 4, 5, 6, 7, 8, 8개, 16집. 요게 여기보다 자체로 커요. 그러면 요거 잡은 게 이 나머지 공배를 다 충당하고도 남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계산을 한 거죠. 뭐 그 다음부터는 뭐 볼 게 없는 바둑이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총평을 하자면 그냥 뭐 상대가 너무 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